할인 행사한 거 중에 이런 경우.
에이.
어, 왔다. 왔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 추운데 멋은 포기할 수 없어서 지금 강남 사모님 패션, 약간 좀 첨단 룩, 럭셔리 룩. 그 사장님을 만나도 꿀리지 않게.
오, 귀걸이가.
그러니까 왜냐면 포인트를 못 고려주면 이런 <laughs> 내가 too much잖아 봐. 패션 리더예요. Too much가 아니라 카메라 감독님들이 뛰어올 때 뒷모습까지도 못 쳐요.
피자 하고 어떠셨어요?
아, 피자헛하고 첫 방이어서 그런지 좀 더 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어서 오늘은 인정사정 볼 거 없이 가격을 그냥 후려 그냥. 오늘 네고 할 거 뭐예요?
오늘은 마스크.
아, 비싸긴 비싸더라 진짜. 필수품이 됐잖아요. 마스크에 돈 나가는 게 사실 정말 아까운 것 같긴 해요. 우리 진짜 내년까지 써야 돼. 잘 만났어. 네고왕 잘 만났어 아주 그냥. 갑자기 화가 날라 그래. 저번에 어디 거는 막 2,000원 하고 막 3,000원 하고 막 이럴 때도 있긴 있더라고요. 한 달이면 뭐 2만 원, 3만 원이면 네고도 필요 없고 그냥 드려야 됩니다.
오늘 브랜드는 미마마스크.
미마? 미마 알았어요? 아무도 몰라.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런 정말 네고왕에서 미마의 마스크를 얘기한다는 자체가 이게 홍보예요. 미마, 미마, 미마 5번을 얘기했으면 5천만 원은 받아야 돼. 그리고 5천만 원을 마스크 사가지고 박스에다 이렇게 여기 냅둬가지고 가져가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이렇게
미마가 무슨 뜻일까요?
미안합니다. 마스크 비싸서 미안합니다. 미마로 갈게요. 또 어디를 또 인터뷰 해볼까요? 저번에 보니까 저를 못 알아본 분들이 많아가지고 한껏 꾸몄어요. 준비하는데 한 3시간 걸렸어요. 오늘 인터뷰 100%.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마스크 관련 인터뷰. 어디 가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왜요?
아니, 여기 인터뷰가 생각보다 안 되네. 안녕하세요. 성남의 패션 리더 만났어요. 보니까 <laughs> 전 누군지 아시죠?
모르지.
몰라요? 장자로 시작해.
장,
장.
장미,
장미? 장영란이라고 아세요?
장영란.
그래, 나야! 언니 나야! 근데 보니까 마스크가 되게 특이해요.
제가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드셨어요?
하나 쓰고 버리기에는 너무 아깝단 말이에요.
그래, 한 번 쓰고 버리기가 너무 아깝잖아.
아, 너무 아까워요.
1,500원, 2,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아니에요. 비싼 거는 4,000원, 5,000원. 이게 제일 싸구려, 요거.
그래, 이게 제일 싸. 지금 피디님 이거 제일 싸구려를 했어, 진짜.
이게 제일 싸구려고.
그렇지, 맞아.
이건 그나마 조금 되는 거고, 이거 완전 좋아.
지금 여기 다 비싼 거. 여기 비싼 거. 지금 전문가시네, 이분.
저거 완전 좋아.
이거 완전 좋아, 그지? 상큼한 디자인인데 이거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이거요? 저거요?
모티브에서 만든 거예요?
아, 예.
약간 명품을 카피하듯이 그래 만든 거네. 제가 네고를 500원 정도 하면은 이거 벗어 던지시고 그거 사시겠어요?
당연하죠.
500원, 600원 약간 그 정도로 하면은 유튜브에.
근데 이게 방송에 나와요? 아니, 난 창피해서.
왜 눈 지금 너무 예쁜데 속눈썹 좀 잘 붙였어요. 왜 그래요? 진짜로.
아, 그거를 광고하면 어떻게 해. 이거 내 건 줄 아는데.
지금 수다 떨듯이, 그지? 친구 만나듯이 너무 재밌죠?
재밌어요. 하루 종일
갈 생각을 안 하시네. 보내고 싶은데 우리 언니가 지금 아무리 밀어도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눈이 또 마주쳤네. 또 나를 또. 저 누군지 아시죠?
장영란.
<laughs> 네고왕 알죠, 네고왕.
네고왕. 아, 네고왕.
네고왕. 추운데 왜 다들 따뜻한 거 안 들고 시원한 거를.
얼죽아라서.
아, 진짜로? 아, 몰라, 안 해줬어.
얼죽아 뭔지 알아요?
얼추가 뭐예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얼죽아. 어떡해. 왜 그렇게 얘기해요? 아니, 그 뭐가 제일 힘들어요, 요새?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껴서.
마스크가 너무너무 힘든 거야, 그죠? 제일 불편한 거 하나씩. 아, 안경이 그걸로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스크 한 장에 얼마 주고 사셨는지 알아요? 얼마? 1,000 얼마?
네.
어느 정도 내고 하는 게 좋을까요? 딱 얘기해. 그 그대로 갈게.
900원.
900원, 700원,
700원.
700원.
700원. 자, 700원 낙차. 그러니까 700원 정도 아니, 된다는 건 아니고. 혹시 여자친구 있으신 분 있어요? 나중에 있어? 헤어질 때 잘 되라고 좀 안아주고 이제 뽀뽀 쭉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그럼 헤어질 때 어떻게 헤어져요?
플라토닉.
이거 뭐예요?
여기 네고왕, 네고왕.
아,
아, 잠깐 인터뷰를 해. 잠깐 인터뷰를 해. 꺼서 해야 돼.
제 금쪽이를 제가 너무 잘 네, 정말 팬이었어요.
아, 진짜 팬이었어? 아, 진짜 너무 고마워. 나 진짜. 왜 이렇게.
저도 애기 엄마라서.
아, 진짜로?
네네, 4살 됐어요.
4살 됐어.
네, 아들.
아들, 많이 힘들죠?
일하는 게 즐거워요.
아니, 근데 요새 마스크 쓰는 거 많이 불편하지 않아요?
네네, 많이.
어때요?
애기들이 이 뒤에가 살이 까져요. 약해갖고 애기들이.
아, 진짜. 나 요새 우리 애들도 마스크 안 쓰고 밖에 나오면 큰일 나는 줄 알아.
네, 네.
막 나 코로나, 코로나 막. 어쩔 때도 좀 짠할 때가 있긴 있어.
그쵸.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옷이 원래 이런 스타일이에요?
네, 네. 모자가 잘못됐다.
아, 특이한 스타일 옷을 좋아하시는 거 약간 좀 여왕처럼.
네, 잘못했네. 잘못, 다시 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버님?
뭐 좀 사라고.
혹시 죄송한데 우리 5학년, 6학년?
<laughs> 작년.
이거, 5학년인 줄 알았잖아.
<laughs> 나는 좀 큼지막한 게 좋지.
어떤 게 제일 불편하세요? 응. 여기는 좀 춥지 않으세요?
사람마다 좀 사이즈가 다르고 얼굴이 큰 사람이 크지.
큰 사이즈로 제가 좀 만들어드리고, 만약 마스크 안 쓰면 되면은 제일 먼저 뭐 하고 싶으세요?
아, 마음대로 막 돌아다니는 게 좋은데 안 쓰고. 그래야 숨이 안 막히지 뭐.
진짜. 그렇지.
<laughs>
아니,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행복하시죠? 아, 그럴 날이 꼭 올 거라 믿고. 어디? 아, 여기 그때 피자보다는 건물이 커요. 금강 하이테크. 왜 근데 안 써있지? 미마 마스크라고? 새 사나 봐. 이게 미마 마스크 이제 사무실인 것 같아요. 돈 좀 지금 발랐네. 이거 나 진짜 나오잖아. 이거 비싸다니까? 아, 가짜구나. 가짜야, 가짜야. 안녕하세요. 예, 돈 많이 벌었나 보다, 미마. 얼마 입사한 지 얼마 됐어요?
8개월? 7개월?
지금 보니까 미마 마스크 쓰고 있는 거죠?
네.
여기서 나눠주는 건 본인이 사는 거예요.
저희 직원들은 공짜로 씁니다.
그러면은 몇 개 이렇게 훔쳐서 집에 갖다 주면 안 돼?
네?
몇 개 훔쳐가지고 엄마도 주고 아빠도 주고.
근데 그거 걸리면 좀 난처해서.
솔직히 하나, 두 개 가져온 적 있다, 없다?
있어요.
<laughs> 이렇게 생겼구나. 근데 약간 좀
V라인 마스크라고.
약간 올라간 것 같기도 한데 귀가 편해요?
네.
이렇게 하면 찢어지지 않나?
아, 괜찮아요.
당겨봐도 돼요?
네.
찢어뜨리면 어떡해?
아, 또.
아우, 안녕하세요. <laughs> 다 같이 미마 마스크 쓰고 있어. 근데 여기는 왜 컴퓨터가 다 두 대야? 이거 다 어지럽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엄청 편해요.
엄청 편해요? 여긴 나 이런 또 사무실 처음이다. 최첨단이네. 지금 21세기가 열리고 있네. 아주 지금 21세기 옛날 건가? 그럼 뭐라고 해야, 뭐라고 해야 되지? 사장님이 어떤 분인지 팁 좀 주세요. 좀 이따 내과로 가야 돼가지고.
이승기 닮으셨어요.
어머!
엄청 젊으세요. 34신.
34이셔? 나이를 눌러야 되겠다. 여기 뭐예요? 어머나, 여기 모니터가 3개나 있어. 아, 여기는 팀장님들이세요?
아, 예, 전 부대표입니다.
부대표님이니까 원하는 네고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밥값을 좀 올려달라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저희 밥값은 전부 다 전액 지원이고요.
오, 진짜 한도가 없어요.
여기에서는
진짜 나 한 신라호텔 돼요? 신라호텔.
하면 됩니다. 여태까지 한도를 건 적이 없습니다.
100건 진심으로 솔직히 말하게 야근 안 하고 음식 안 먹는 게 낫다. 어때? 아니, 이런 걸 원하는 거예요. 자, 이거 마스크 중요한 마스크 만드는데 여기에요? 뭐 이런 방한복 같은 거 이런 거 입어야 되죠? 이거 진짜 너무 답답한데 입고 난 다음에 계속 이게 하루 종일 작업하시는 거예요?
풀 착용하고
어머, 고생하신다. 다들 말씀하시는 게 안전한지.
매일매일 성능 테스트를 다 하고 그다음에 이제 포장에 들어가고.
어떤 여기다 뭐 뿌리는 거예요?
네, 자체 실험실이 있어서
그럼 여기다 물을 뿌리면 흡수가 안 돼야 되는 거잖아.
물이 새 나가지가 않죠.
정수기 있으니까 한번 뿌려보면 되잖아. 잠깐만, 바로 지금 즉흥적으로 물을 한번 뿌려볼게요. 자, 한번 부어볼게요. 부어볼게요. 자, 이렇게, 어머머.
너무 세게 부으셨는데?
야, 어머, 물이 고여있네. 아, 눈이 안 새네요, 진짜로.
제가 KF94인데 실제 테스트를 하면은 98에서 99까지 나오거든요.
기분 좋으시죠?
다시 있었어요.
신기하네. 어머머머. 가격이 문제라는 거지. 그거에 대해서 또 지금 네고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급하게 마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지금 너무, 왜 자꾸. 여기 지금 사장이신, 와, 넓다, 지금. 여기 반 이상을 다 쓰네. 욕심쟁이야. 지금 CEO라고 써있네. RM. RM이 무슨 뜻이에요? 아, 다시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오, 야. 이승기라고 그러던데. 살짝 구경 좀 해볼까요? 야, 어머! 금고가 있어. 어머머머머머머. 이거, 열어보면 안 되죠? 아, 진짜. 직원분들도 궁금해서 지금 다 구경 왔어. 나만 볼게. 한번 구경만 해보자. 진짜 금고 뭐 있는지, 그지?
뭐야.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여기 처음부터 들어있어가지고.
이런 건 껴줘야지. 네고 하러 왔어요. 근데 진짜 그 전에 뭐 하셨어요?
저 원래 증권사 다녔었어요.
증권사 다녔구나. 근데 갑자기 증권사 했다고 갑자기 왜?
딸이 한 명 있는데 미세먼지가 한창 심하다 보니까 이제 마스크를 사려고 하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응. 비싸지.
1,500원, 3,000원.
맞아.
이건 좀 바꿔야겠다.
그랬구나. 근데 난 너무 신기한 게 코로나 전에 마스크를 창업했단 말이에요.
네, 한 4년 정도.
수익을 좀 많이 내셨을 것 같아요.
폭리를 취할 수 있는 기회가 사실 있었는데 저희는 그러지만 않았어요.
네. 그래도 어느 정도는 수익이 얻었다.
직원들한테 월급 줄 돈을
그렇죠. <laughs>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너무 민망하게 너무 지금 세팅을 너무 민망하게 지금 여기다 또 딱 냅두고 또 자기 것만 지금 또 음료수 냅두고 지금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 미마인데 미마의 뜻이 뭔지 난 너무 궁금해요.
미세먼지 마스크의 약자예요.
아, <laughs> 너무 허무하다. 나는 뭐 미안합니다. 마스크 비싸서 마스크 네고 하러 갑니다. 비싸서. 인터뷰 정말 많은 분들 만나봤는데 우리 아버님이 이만한 거 하시는데 여기가 다 남고 좀 라지 사이즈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사이즈가 요거랑
소형, 중형이 있어요. 중형이 성인용이고요.
중요한 소형이야?
그거 소형입니다.
소형 맞지? 난 소형 맞지.
아, 소형 맞을 것 같은데요?
난 소형이지.
이렇게 작으셨.
예, 소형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딱. 놀려? M으로 해야 돼. M으로 해야 돼. M으로 합시다. 왜 라지는 만들 생각을 안 하셨는지 궁금해요. 일부러 원단이 더 많이 들어서 그런 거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응, 응. 예.
사실은 저희는 또 숨은 기능이 있어요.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저는 손으로 뜯는데 저같이 얼굴 큰 사람들은 이렇게
예. 예. 이거 좀 죄송합니다. <laughs> 좀만 더 컸어. 그러니까 좀만 더, 이만큼만 더 컸으면 좋겠어.
살이 좀 쪄가지고 사실은 저희가 큰 사람 샘플이 좀 부족했어요.
저리 쳐서. <laughs> 아, 본인 얼굴에만 대봐도 될 텐데.
걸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최대한 한번 해보고요. 뭐 장담은 못 드리겠지만 6월 말 정도에는 한번 릴리즈 해볼 수 있도록.
2월 말 정도.
예.
자, 첫 번째 제가 이제 말씀드린 그 정가가 정확하게 얼마예요? 온라인 베이스로?
온라인 베이스로 1,490원.
1,490원. 어떤 얘기까지 나왔냐면 그냥 프리로 누가 줬으면 좋겠어요. 한 장을 좀 줬으면. 아이고, 그런 말씀 마세요. 어디 지금 혼냈어요. 그분을 혼냈어요. 제가 딱 공장을 또 돌아보니까 다들 고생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격은 최대한을 맞춰드리겠다. 그래서 내가 그냥 200원에.
제가 원래 처음에 20% 얘기하려고 했는데 대화를 꺼낼 수가 없어요.
아, 진짜 정말 난 딱 이거야. 미마를 알았으면 나는 이거 200원 말도 도둑놈이에요, 저는. 근데 미마를 모르니까 가격적인 부분만 손을 댈 수 있으면 한번 써보고 싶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게 오랫동안 착용을 해도 귀가 빨개지지 않아요.
예. 예.
아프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맞아. 그런 것들을 많은 분들이 많이 써봐야 돼요.
원가 얘기를 안 하려고 했었는데.
<laughs> 별로 듣고 싶지 않네요.
한 거에 10배 이상, 이 안감 맨들맨들한 게 3배 이상,
그렇지. 맞아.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300원만 합시다. 한 장에 300원 해서 좀 많은 분이 쓰게 하고 싶어요.
사실 50%까지
예. 50%면 얼마인가요?
948원.
아, 지금 미마를 나는 많이, 내가 홍보 지금 홍보 모델이야 지금. 내가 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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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지금 몇 장 찍어요 지금. 어디 인스타에 보면 다 올리세요.
아, 올려도 돼요?
아, 그럼요. 인스타에 거기도 많이 올리세요.
여기에서 제가 100원을 더 깎는 걸로
네. 500원. 그 뭐야?
548원.
에이, 아, 548원 그거 계산하기 힘들어요. 딱 떨어져야죠.
저희가 할인 행사한 거 중에 이런 경우가 없어요.
근데 제가 사실은 행운의 숫자 4자를 되게 좋아해요. 아, 나는 4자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정말 죄송합니다.
행운의 정치?
아니, 정말 죄송하고 저는 미마를 많이 알리고 싶은 마음을 지금 제가 들고 있잖아요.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숨쉬기가 좋고 착용감도 좋고 구름을 싹 입에 댄 것처럼 미마, 미마, 미마 막 이렇게 막 말하고 싶을 정도로. 그래서 정말 행운의 숫자 4로 갑시다.
저희가 도매가보다 더 훨씬 더 싼
400원에 하면 얼마나 좀 차이를 알아보게.
12,000원,
이거 이제 12,000원이고, 자, 5로 하면, 자,
15,000원.
12,000원, 15,000원. 그러면, 오케이. 15,000원 너무 감사하고, 그 대신 무료 배송.
예, 알겠습니다.
오! <laughs> 무료 배송?
그리고 아까 전에 사자 계속 얘기하셔가지고 정기배송을 하면 450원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400원 해야지, 450원. 450원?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정기 배송은?
450원.
와! 수량이 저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많이 썼으면 좋겠으니까 제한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하루 돌리는데 뭐 50만 개 나온다면서요.
많이 적어하셨네요.
예, 그러면 저는
한 아이디당 너무 많이 사게 되면 사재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응. 그러면 10박스만 할까? 10박스만? 그래야지 또 쟁여놓기도 하고 1년 내내 쓰기도 하고 쌀 때 사놔야지. 아, 죄송해요. 저 나도 뭐 속마음이 나왔네. 몇 박스 생각하세요?
4박스까지 그러면
돈 한 명당 4개. 그러면은 아내, 남편, 딸, 아들 아이디로 또 만들어가지고 12박스로 살 수 있는 거네. 그럼 그렇게 우리 머리를 자꾸 굴려야 돼. <laughs> 이 정도 할인 혜택이면 정말 서버가 다운될 수도 있어요. 괜찮으시겠어요? 혹시 서버...
아, 저희 천재 개발자가
아! 혹시 모실 수 있나요? 한번.
아, 그럼요.
오, 아, 부사장님! 참 네고를 잘해주셔가지고 이거 하나에 얼마 할게요?
800원?
500원. <laughs>
제가 800원까지는 서버 다운 안 된다고 장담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혹시 서버가 다운되면은 10만 개만 무료로?
예, 그렇게 하시죠.
오!
와!
저는 브리핑을 믿습니다.
50만 개, 그럼 50만 개. 아니, 다운 안 되지. 만약에 다운 10만 개를 네고왕 이름으로 해가지고 좋은 곳에 제가 기부를 하도록 할게요. 괜찮죠?
기부한다고 하면 20만 개 할게요.
아! 야, 진짜! 아우, 내 스타일이야, 진짜! 어머! 네고왕 이름으로 해가지고 제 장영란 이름도 또 넣을게요. <laughs> 넣어야지, 내가 네고왕인데.
다 넣어도 돼요.
아, 우리 왕님 화끈하시네. 기간은 3주로 통 크게.
알겠습니다. 3주.
3주로?
네.
나 진짜 이러니까 성공했어. 점점 이승기처럼 보이네. 이승기로 보이네. 방송 기준 3주간 100원에 판매. 단, ID당 4박스 한정.
하트를 그리고.
아, 하트 그려야지. 아, 너무 사랑이 지금 넘쳐났어. 지금 너무 행복해서. 2번 정기배송 450원 판매. 3번 터지면 20만 개 기부. 아, 우리 진짜 성남 오늘 이승기왕. 네고왕 장영란.
마스크왕 김희성.
네고 성공! 와! 숙제?
네, 저기.
아! 전화를 저번에 하라고 그러지 않았나? 자, 그러면은 제가 대표 번호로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유튜브 방송, 네고하는 방송인데요. 혹시 홍보팀이나 이런 쪽으로 연결할 수 있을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불러봐.
그래, 뭐든 두드려봐야 돼요.
네, 고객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저희가 확인을 해봤는데요.
네네.
죄송하지만 연결 방법이 없습니다. 페이지에다가 한번 확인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홈페이지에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 홈페이지에 지금 여기 나오네. 근데 오늘 본사 주소 안 하는 게 이게 어딥니까? 그죠? 그 앞에서 한번 두드려보고 계속 두드려 문이 열립니다. 아니, 다음 주까지 해보고 아니, 우리 커피분으로 다시 이렇게 바꾸자고. 응? 열려있는 대로.